코사인.
코분의 싸! 싸라며!
네.
코분의 싸 외우자.
예.
자, 그러면 간다. 자, 간다, 간다, 간다. 자, 사인 플러스 코사인의 제곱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되나?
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되나?
네.
자, 그러면 없어지지 이거?
없어요.
어? 얘 얼마야?
1.
얘는?
1.
답 2네.
어이구.
됐지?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밑에 거 딱 보자마자 허쌤? 식과 방정식의 차이점 오늘 했잖아.
네.
자, 얘는 식이야 방정식이야?
식이요.
식이면 뭘 해야 돼?
통분.
통분, 그렇지. 오, 좋아. 학습 효과가 이 정도지. 오늘 우리 쌤들끼리 또 일찍 모여서 세미나를 했거든. 세미나 좀 유용하지 않더나? 졸라 처발리고 왔어. 그래. 자, 맞아. 공부하는 중이니까. 이제 허쌤도 이제 우리 학원 쪽으로 이제 일을 하려고 준비 중인 쌤인데, 이제 자기가 학생인 거에서 공부하는 거랑 가르치는 공부는 달라. 오늘 절실히 느끼고 왔어. 저 친구도 중학교 때 전교 탑 찍던 친구였어. 고등학교 때 약간 방황의 시간이 좀 있었지만 친구 잘못 만나서 그래. 원래 다 그렇잖아. 친구 잘 만나라, 현빈아. 아, 네가 그렇지. 현빈이를 멀리해라. <laughs> 자, 봐라. 자, 얘 통분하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보내.
네.
자, 이거 이쪽에 곱하고 이거 이쪽에 곱하자.
네.
어? 얘 여기다 곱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자, 그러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얘를 이쪽에 곱하면 플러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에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어? 어? 없어지나?
네.
자, 위에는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되나? 맞나?
네.
됐지? 자, 거기에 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이었지? 어?
네.
네.
거기서 사인 제곱을 1로 넘기면 남은 거 뭐 있어?
가자.
코사인 제곱이지. 됐나? 따라서 코사인 하나 코사인 하나 남기면은 코사인 세타분의 2 사인 세타지. 어? 코분의 사 2 탄젠트 세타. 됐나? 할 수 있겠지? 넘어간다. 뭐 이거 연산은 뭐 공식만 알면 금방 한다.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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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요거 알겠나? 지워도 되겠나?
잠깐만요.
네. 아니요.
이렇게 돼요.
뭐가?
그거 1 마이너스 사인 그거 뭐 어떻게 사인 제곱 이걸로 왜 바뀌냐?
사인 제곱 플러스.
아, 버벅대지 말라고 보라고.
예.
이 새끼야, 이거 넘어가면 코사인 제곱만 남겠지, 이 새끼야.
예.
뭐 하자는 거야?
기다려봐.
이거 넘기라고.
아, 저 새끼 그냥 저거를 넘겨버려.
아, 네네네, 됐어요.
꺼지라고?
아니요.
아니, 이해 못했잖아.
아, 거의 다 했어요.
보라고! 거의 할 게 뭐 있노 이게. 야, 이거 공식 외웠잖아.
예.
얘가 일로 넘어가면 얘가 일로 넘어가네. 그럼 이거 코사인 세타 제곱 세타 아이가 이거.
그렇죠. 아니, 이해가 느릴 수도 있지, 친구들.
그래, 아니 느린 건 상관없는데 이해를 했냐고.
했어요, 했어요.
됐어. 그럼 지운다. 자, 이제 간다. 아니, 이거 푸는 것도 잘 봐. 저 답지대로 저렇게 연산 안 해도 돼. 이 문제 잘 받아 적어. 자, 1! 이거 공식 이거 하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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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는 거 하나.
네? 네.
어?
뭐라고요?
아, 잘 봐, 잘 봐. 칠판을 보라고. 필기할 필요 없다. 내가 필기할 건 필기할 시간 줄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곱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라고.
아, 예.
아, 2-2 사인 세타는 1 플러스 사인 세타가, 어?
네.
눈이 뭐 이리 많아. 자, 그러면 넘어가면 3 사인 세타가 1이가 사인 세타는
3분의
3분의 1.
됐어! 간다. 자, 간다. 어! 동지 공식 뭐 배웠어?
나비 데타이.
그렇지! 그렇지!
됐어! 몇 사분면이야? 좋아 죽는다. 뭐 좋아 죽는다.
뭐가?
자, 몇 사분면이야?
이상한.
아, 몇 사분면이냐고! 아, 2사분면.
2,
자, 2사분면 요래 그리라 했다, 맞지?
네.
자, 요렇게 되는 거야. 2사분면에 사인이 몇, 얼마?
3분의 1.
3분의 1.
자, 3분의 1. 3분의 1 되나?
네.
네.
피타고라스 하니까 얘 2루트 2가
네.
네.
병신 마이너스지.
아, 네.
아, 어이없나.
네, 아니요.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 어떻게 돼?
2 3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2.
2루트 2.
자, 탄젠트 세타 어떻게 돼?
2루트
마이너스 4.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4분의
4분의 루트 2.
다 맞지?
가까이.
자, 이거 써놔라. 이거 뭐 연산으로 풀 수도 있겠지만 이거 괜찮지? 이거 풀이 괜찮은 거야.
네.
난 졸라 잘 푸니까.
맞습니다.
영혼을 좀 담고 얘기해 줄래? 아, 닥치라고? 이 새끼 선생 보고 현빈이 네가 나보고 닥치랬어?
아니요, 아니요.
됐지?
아니요.
어우, 좋아. 아, 이 방법 엄청 좋은 거야. 맞지?
네.
너희 고3들은 고2 때 이거 안 봤잖아. 이렇게 푸는 거 맞지? 아, 봤어? 아, 그렇군. 아, 내 수업이 별로 임팩트가 없군. 이래 푸는 사람 잘 없을걸? 아, 맞나? 너희는 처음 보잖아.
네.
네.
학교에서 저렇게 풀면 욕해라 알았나?
네.
몇 하라고요?
그 풀이 있는 대로요?
닥쳐 말하지 마. <laughs> 자, 봐라. 넘어간다. 알았어, 현빈아. 더 맘상하지 말고. 쳐맞을래? 자, 봐라. 자, 봐라.
예. 9번.
아! 아! 오! 몇 사분면이야?
네.
몇 사분면이야?
4 3 4 3
180.
4사분면. 얼사탄 코사인만 플러스야.
예.
됐나? 됐나?
예.
코사인만 플러스고 탄젠트는 사인은 둘 다 마이너스다, 맞지?
네.
한다. 자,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인데, 자, 이제 너희 연산할 때는 사인 코사인이 덧셈으로 나오면 무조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제곱해봐라, 알았나? 왜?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이니까 얘 제곱하면 암산하면 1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1.
됐나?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 1이니까 얘는 얼마? 4분의 1이지. 맞나?
네.
그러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돼?
8, 마이너스 8분의 3.
마이너스 8분의 3.
그렇지.
마이너스.
됐나? 자, 이제 2번을 풀라니까 이거 우리 예전에 했지? x 플러스 y를 할 때 x 마이너스 y 구하는 거잖아.
네.
자, 얘들은 바로 못 구하니까 어떻게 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값을 구하지.
네.
하나. 얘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제곱에 마이너스 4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됐나? 누구야?
1.
자, 봐라. 그러면 얘는 제곱하면 4분의 1이지. 빼기 4에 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8분의 3. 요 계산하면 얼마 나와?
2, 4분의 7.
4분의 7 나오지.
4분의 7.
네.
얘 4분의 7이야. 근데 우리는 얘는 제곱값이고 루트 붙여야 되지. 근데 요소 중요한 거야. 아까 얼사탄 코사인만 플러스였지?
네.
코사인만 플러스야. 사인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값은 얼마야 결국?
마이너스.
음수지. 그래서 여기다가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7이 답인 거야. 오케이?
음.
값 알겠나? 음수값, 양수값 이거 잘 찾아줘야 돼. 별거 없다. 맞지? 오늘 뭐 정확한? 그렇지. 봐, 봐, 봐. 눈치 보고 꺼야지, 이 새끼야.